예, 변호사 시험이라는 게 아무래도 실무가를 어, 뽑기 위한 시험이다 보니까 지나치게 이론적이거나 지엽적인 부분이 출제는 좀 배제되고 있고, 중요한 이론이라든지 중요한 판례가 반복돼서 조금씩 변형돼서 출제되는 형태로 어, 출제되고 있습니다. 예, 수험 교재의 가장 중요한 역할은 수험생들에게 그 과목에 대한 학문적 접근을 안내하는 것보다는 수험 적합성을 높여가지고 시험에 있어서 즉각적인 효력을 발휘하도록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실제 시험이라는 게 기출문제가 반복돼서 출제되는 만큼 교재 역시 기출문제가 전면적으로 반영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시중에 나와 있는 많은 수험서들은 사실은 대학 교수들의 연구를 통해서 만들어진 교과서에서 조금 수험서의 형태로 변형이 된 형태이기 때문에 실제 기출문제와는 일정 부분 괴리가 있어요. 그런데 이번에 제가 만드는 교재 같은 경우에는 기출문제를 역으로 해체를 해가지고 이론서를 구성하는 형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론서를 봤을 때 기출문제가 즉각적으로 풀리게 돼요. 수험서를 봐가지고 기출문제를 풀 수 있다는 것은 시험에 있어서도 그만큼 효과를 어, 나타낼 수 있다는 거고, 이번 이론서는 전면적으로 그런 점을 고려해가지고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예, 예, 변호사 시험에서 이 헌법, 어, 헌법을 비롯한 공법이라는 게 굉장히 좀 애매한 위치에 놓여 있어요. 민사법이라든지 형사법이라는 거는 수험생들이 어, 로스쿨 일 학년 때부터 차분히 준비를 해가지고 시험 때가 되면은 굉장히 많은 시간이 투입돼 있고, 어, 또 그만한 지식이 좀 쌓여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공법은 학교 다니는 내내 좀 소홀히 하는 측면이 있어가지고 막상 시험 때가 돼서 급히 준비를 하려고 하면은 실질적으로는 그 분량이 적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부담을 느끼게 돼요. 그것이 올바른 이해가 선행되어 있지 않은 상태에서 단순히 암기를 해서 시험에 접근하려고 하기 때문에 어려운 것입니다. 공법에 많은 시간을 투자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올바른 이해가 선행되어 있다면 수험생의 암기 부담을 훨씬 줄여주게 돼서 결과적으로는 수험생이 공법으로 인해 가지고 변호사 시험에 합격하지 못하는 일이 없, 없게 됩니다. 그래서 본 강의는 수험생들이 수험 적합적 이해도를 최대한 증가시켜서 수험생들이 부담을 덜어내주고 궁극적으로는 공법에 있어서 합격이라는 목표를 달성할 수 있도록 해주는데 그 강의 목표를 잡고 있습니다.